안녕하세요. 아이러브잇슈입니다. 오늘 굉장히 짜증나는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안산, 김연아, 비티에스 공통점은 문파, 도넘은 대선 경선 홍보물. 잉? 안산 선수랑 김연아 선수? 게다가 비티에스가 문파라고? 문제가 된 사진을 볼까요? <laughs> 핫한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안산 선수, 김연아 선수, 비티에스까지. 그들의 공통점이 모두 문파이고 이낙연을 응원한다고 하네요. 문파가 뭐지? 문파, 문꿀 오소리는 모두 문재인 대통령의 강성 지지층을 칭하는 말이다. 일부 여권 대선주자 지지자들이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와 가수 등을 이용한 홍보 포스터를 만들어 공유해 논란이 일고 있다. 구체적으로 정치적 표현을 내비친 적 없는 운동선수와 연예인들을 정치 논쟁에 끌어들이고 있다는 지적이 있다. 트위터를 찾아보니까 대박! 문파 단체방에 좋은 짤이 올라왔네요. 비티에스가 문파인 건 알고 있었지만. 뭐라고요? 이건 뭔 소리지? 아미팬들 글로벌로 열받는 소리 하고 있고요. 안산 선수까지 문파일 줄이야. 대박. 역시 문파가 또 옳았다는 걸 증명하죠. 이낙연 이길 일만 남았네요. 와, 이걸 어떡하지? 그런가 하면 이재명 경기지사의 지지자들 또한 안산 선수의 사진을 이용해 홍보 포스터를 만들었다. 이 포스터에는 국민께 큰 감동을 쏘아올린 안산 선수 고맙습니다 등 안산 선수들을 응원하는 문구와 함께 이재명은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십 대 대통령 경선 후보라는 문구가 적혀있다. 찾아보니까 이거네요. 안산 선수가 고마운 건 맞는데 그게 이재명은 합니다랑 무슨 상관인가요? 그만 좀 하세요. 이뿐만 아니라 김연경 선수도 이용되었습니다. 박용진 후보 지지자들도 도쿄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여자 배구대표팀이 사 강 진출에 성공했어요. 식빵언니 김연경 선수도 좋지만 단팥빵형 박용진 후보님은 어떠세요? 아, 근데 뭐 그래도 이건 그냥 귀여운 짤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직접적으로 김연경 선수의 사진을 넣진 않았어요. 근데 이분들은 직접적으로 인용했습니다. 구 년 만에 사 강 진출, 문파 김연경, 간신히 문파여서 자랑스럽습니다. 문파는 대한민국 배구를 응원합니다. 문파는 이낙연을 응원합니다. <laughs> 정말 팩트인지 트위터를 찾아봤더니 문파 단체방에 또 멋진 짤이 올라왔네요. 대한민국 배구 사 강 진출 김연경 가당경. 김연경 당신이 문파고 아니고를 떠나 너무 자랑스럽네요. 사실 문파라서 더 기쁜 건 비밀. 문파 단체방에 김연경 선수에게 후원금을 모아주면 어떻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백 퍼센트 찬성. 이낙연 홍보도 할 겸 해서요. 제발 하지 마세요. 제발 돈 모으지 마세요. 문파가 꿈꾸는 이낙연 정부 내각 예상표도 있네요. 외교부 장관 조국, <laughs> 농림축산부 장관의 루나? 현 문파 운영진이라고 합니다. 진짜 재밌게 노네. 이낙연 대표님이 며칠째 공격만 당하시는 걸 볼 수 없어서 우리 문파들끼리 후원금을 걷어 버스 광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후원 규모에 따라 추가 광고도 집행 예정입니다. 문파라면 이낙연 대표님 지켜주자고요. 광고 내용은 사면. 그냥 놀이라고 보기엔 너무 조직적이고 일반인들은 알지 못하는 뭔가 지하세계가 있는 것 같아서 섬찟합니다.